아, 뭐야, 이거 다 갔니? 자, 우리 밴드분들, 댄서분 다 같이 좀 나와주시고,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, 저는. 네. 오늘 너무나 너무나 기분 좋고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나 네, 즐거웠던 3시간이었고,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자, 내년 <laughs> 호호호 2019년 우리 또 1년 동안 잘해볼 수 있겠죠? 함께 달리죠? 알겠습니다. 자, 댄서도 안 왔어요? 자, 우리 고생해주신 우리 댄서분들 일단 먼저 박수 한번 주세요. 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물론 춤을 잘 <laughs> 뭐 이렇게 춤에 하지만 저랑 딱 잘 맞는 이렇게 안무를 해주셔서 너무 재밌게 연습했던 것 같고, 자, 우리 밴드분들께도 다시 한번 또 한 박수 주시고요. 그리고 지금도 또 안 보이는 곳에서 고생하고 있는 우리 모든 스태프분들, 네, 다 박수. 자기 가족들과 시간을 버리고 저를 위해서 이렇게 힘써주신 모든 분들이기에 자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또 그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과 제가 이렇게 의미 있는 또 시간을 매년 함께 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, 우리 모든 스태프분들 다 복 받으실 거예요. 네, 2019년. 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. 자, 새해 2019년의 시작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너무너무 즐거웠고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네. 시간이 좀 늦어서 여러분들 가시는 길 조심히 좀 가셨으면 좋겠고, 조만간에 우리는 또 다시 만나요. 알겠죠? 네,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인사드릴게요. 자, 지금까지 신혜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신화였습니다. 옆에 있는 것 같다, 애들이, 그치? 네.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신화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조심히 가세요. 알겠죠? 안녕. 안녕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바이바이.